최근 국토부 실거래 신고가를 기준으로 세종시 삼십 평 형대아파트 중에서 이백 세대 이하 및 직거래와 일, 이 층 매물을 제외한 최저가 거래 다섯 곳입니다. 오 위는 조치원읍 신동아 파밀리에입니다. 공팔 년 입주 오 개동 이백구십일 세대로 칠 층 삼십사 평이 이억 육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 위는 조치원읍 세종이 편한 세상입니다. 십삼 년 입주 십이 개동 구백팔십삼 세대로 구 층 삼십사 평이 이억 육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 위는 조치원읍 신흥 푸르지오입니다. 공육 년 입주 십이 개동 팔백이 세대로 구 층 삼십삼 평이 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 위는 조치원읍 조치원자이입니다. 공팔 년 입주 이십오 개동 천사백이십구 세대로 사 층 삼십이 평이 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일 위는 조치원읍 우길아파트입니다. 구십구 년 입주 십삼 개동 천이백팔 세대로 십 층 삼십이 평이 이억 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